오케이, 하나, 가슴 열고. 저는 헬스 트레이너로 일하고 있는 유수연입니다. 검찰 수사관으로 공무원 생활을 5년 정도 했어요. 조직 자체가 워낙 보수적이고 제가 무언가를 열심히 하고 잘해도 보상으로 돌아오는 게 하나도 없는 구조다 보니까 발전하려고 하지 않는 제가 싫었던 것 같아요. 안주하게 되고 뭐든 적당히 이게 저랑은 안 맞았던 것 같아요. 아직 엄청 늦은 나이는 아니라고 생각하니까 할 수 있는 것들 이것저것 잘 해보고 싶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헬스 트레이너로 일하고 있는 유수연입니다.
지금 바로 출근하시는 건가요?
네, 지금 아침 수업이 있어서 빨리 올라가 봐야 될 것 같아요.
수연님, 오늘은 PT 수업이 얼마나 있는 거예요?
오늘은 오전에 하나 캔슬 나서 2개 있고 저녁에 4개 있어요.
보통 그 정도 해요? 하루에 6번 정도?
적으면 6개 정도 하고 많으면 10개?
적으면? 그럼 거의 출근해서 계속 그냥.
네.
회원님들 연령대는 좀 어떤 편이에요?
진짜 다양하게 40, 50대, 60대, 70대 시니어분들도. 하나, 둘, 무릎 조금만 더 밀어볼게요. 셋, 좋아요. 2개만 더 갈게요. 라스트, 오케이. 지금 무게 많이 올라가니까 여기서 흔들흔들하면 채우고 나서 흔들흔들하면 안 돼요. 채웠으면 그냥 그대로 내려가줘야지, 꽂히듯이.
지금 이게 몇 킬로인 거예요?
지금 이게 120kg예요.
이 회원님은 좀 운동을 많이 해오신 분인가 보네요.
이제 7개월.
7개월?
원래 다이어트 하러 와서 한 10kg 빼고 지금 스트렝스 훈련하고 있어가지고. 오케이, 하나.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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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잘했어요. 오른쪽 무릎 계속 안으로 들어오면 안 돼요.
이게 자세가 사람마다 되게 신체 구조도 다르고 그러잖아요. 말로 설명하는 게 되게 어려울 것 같아요. 이 미묘한 그 각도라던가 이런 거를.
맞아요. 알아듣기 쉬워야 되니까. 그래서 전문적으로 뼈나 근육이나 용어를 잘 쓰지를 않고 직관적으로 들리게끔 설명을 좀 해드리는 편이고, 최대한 쉽게 설명해드리려고 하고, 수업 초반에는 근육 모양을 많이 보여드려요. 저희 이제 패드로 가지고 있는 것들이 있는데 그런 걸로 조금 눈에 보이게끔. 햄스트링 장력이 부족해요. 늘리고 고관절 안고. 오케이. 항상 왼쪽이 문제죠.
아, 늦었다 싶었어요.
<laughs> 잘했어요, 그래도.
되게 헬스 트레이너가 단순히 그냥 운동만 가르쳐 주는 게 아니라 회원님하고 굉장히 좀 교감과 소통을 많이 하는 직업인 것 같아요.
맞아요. 아무래도 대부분 다 일을 하시고 일상생활 속에서 이걸 하시는 거라 저는 여기까지 와서 스트레스 받고 가면 안 된다고 생각하는 편이에요. 여기가 좀 즐거웠으면 좋겠고, 기분 안 좋아 보이시면 무슨 일 있냐고 많이 물어보기도 하고 좀 친구같이 지내는 편인 것 같아요. 나이 있으신 분들한테는 자식같이 해드리고. 안녕하세요.
수연님 지금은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회원님들 수업 끝나고 나면 제가 피드백 작성해서 보내드리고 있어요.
수연님한테 지금 PT 받는 회원님들이 대략 몇 명 정도 되는 거예요?
25분 정도 되시는 것 같아요.
야, 그러면은 진짜 그 25분 진도라던가 이런 거 기억하는 것도 쉽지 않겠어요.
네, 진짜 이제 안 적어두면 계속 까먹어서 저도 항상 기록하고 보고 들어가고 그 다음 것도 짜드리고 이렇게 하고 있어요.
지금 트레이너로 일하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
이제 한 10개월 차?
실례지만 올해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올해 32살, 93년생. 만 나이로 아직 30.
<laughs> 아니, 그러면은 이게 첫 직장이 아니신 거죠?
<laughs> 네.
그 전에는 무슨 일 하셨어요?
그 전에 검찰 수사관으로 공무원 생활을 했어요. 5년 정도.
공무원 하면은 우리나라에서 되게 선망받고 좀 인기 있는 직업이잖아요.
네.
그런 직업을 관두시게 된 계기가 있었던 거예요?
네, 저는 계기가 좀 뚜렷하게 있었고 겸직을 허가받아가지고 다른 일을 좀 해보려고 했었는데 그 과정에서 좀 조직에 대한 생각들이 좀 많아지고 그런 부분 때문에 퇴사를 결심했어요.
어떤 겸직 하시려고 했던 거예요?
전자책 주제는 검찰직 준비하는 친구들 면접 정보가 거의 없어서 면접 준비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작성을 했었어요.
아니, 그냥 들으면 되게 교육적이고 딱히 문제시 될 만한 <laughs> 것들이 없어 보이는데.
책 파일도 제공을 하고 제가 1대1로 이제 피드백하면서 모의 면접처럼 그런 프로그램 작성해서 설정한 가격대가 10만 원 조금 넘는 가격이었는데 그 부분이 문제가 좀 되면서 블라인드 글이 계속 올라와서
좀 비난 글이.
네, 그렇게 됐습니다.
그때 좀 심적으로 좀 많이 상처를 입으셨던 그런 거예요?
네, 아무래도 블라인드 어플 속에서 익명으로 글을 쓰시는 분들 물론 소수라는 거 알고 있지만 그래도 동료들이라는 그 생각이 좀 실망스럽게 다가왔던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뭔가 수연님께서 아까 말씀하신 하나의 사건으로 인해서 확 마음이 생겨서 나가신 건 아닌 것 같고 뭔가 이제 쌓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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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것 같은데 맞나요?
맞아요. 조직 자체가 워낙 보수적이고 경직되어 있는 거, 시간이 지날수록 숨이 좀 막혔고, 그리고 그 안에서는 제가 무언가를 열심히 하고 잘해도 보상으로 돌아오는 게 하나도 없는 구조다 보니까 발전하려고 하지 않는 제가 싫었던 것 같아요. 남들 하는 만큼만 하는 제가 좀 점점 싫었던 것 같아요.
어르신들은 그 좋은 데 들어가서 왜 그만두냐고 진짜 많이들 말씀하시는데 그 안에 들어가 보면 안주하게 되고 적당히 뭐든 적당히 이게 저랑은 안 맞았던 것 같아요.
그러면은 관둔다고 이제 결심했을 때 가족이나 부모님 반응은 어땠어요?
다들 엄청 말리시고 사실 가족분들한테는 어떠한 사건이 있었다고 이야기를 하지 않았어요.
상처받으실까봐 진짜 더 당황스러우셨겠네요.
상처받으실까 봐. 네.
그럼 뭐라고 하고 퇴사하신다고 한 거예요?
그냥 검찰이라는 조직에서 남은 생을 쓰고 싶지 않다. 더 시간 지나면 못 나갈 것 같으니까 도전해보고 싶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제 관두시고 나서 지금 트레이너 이제 일을 하시는데 사실 검찰직 공무원이랑은 연관성이 좀 많이 없는 <laughs> 직업인 것 같은데 어떻게 이 일을 또 결정하게 되신 거예요?
맞아요. 제가 취미로 계속 헬스를 하고 있었고 운동은 꾸준히 배우고 있었어서 흥미도 있는 부분이기도 하고 어릴 때 태권도 선수 생활도 좀 해서 운동을 원래 좋아했었어요. 트레이너라는 일이 제가 좋아하면서 잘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도전을 해보게 됐습니다.
그럼 지금 퇴사하신 지 한 몇 개월 정도 된 거죠?
지금 이제 한 10개월 차 들어가는 것 같아요.
10개월 차? 퇴사하신 지 그리 오래되진 않았는데 아쉬움?
네.
후회? 뭐 이런 생각이 드신 적은 없으셨어요?
아직 후회되는 감정은 안 드는 것 같아요. 퇴사 결심할 때 제일 많이 고민했던 게 과연 어떤 선택을 했을 때 후회를 더 많이 할까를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내가 나가서 힘든 상황이 되었을 때 후회가 더 클까? 아니면 여기 남아서 느끼는 후회가 더 클까 생각을 해봤을 때 저는 그 안에 남는다고 결정을 하고 힘든 순간이 올 때마다 그때 저를 뭐라고 할 것 같은 거예요. 왜 그때 안 그만뒀어? 이렇게. 계기도 있고 용기도 생겼을 때 그만뒀어야 됐는데 이런 생각을 계속 할 것 같아서 그래서 흔들리지 않았던 것 같아요.
회원님들도 혹시 아세요? 수연님의 이 삶을?
네.
반응이 어때요?
반전이라고 많이 말씀하시고 많이 응원해주시고. <laughs>
헬스 트레이너라고 그냥 단순히 생각하면은 운동 잘하면은 할 수 있는 직업이지 않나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수연님 오늘 이렇게 일하시는 거 보니까 정말 의외로 공부도 많이 해야 되고 연구도 많이 해야 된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되게 다들 많이 무시하는 직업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는데 인식도 그렇고 근데 열심히 하시는 분들도 진짜 많은 것 같아요. 세미나나 연구 많이 다니시는 분들도 계시고 다방면으로 다 잘해야 되는 직업 같아요. 본인 운동도 잘해야 되고 가르치는 것도 쉽게 잘 알려줘야 되고 소통도 잘해야 되고 본인 홍보도 잘해야 되고 결과물들도 있어야 되고 회원님들도 좋아져야지 만족하셔야지 계속 수업을 하시는 거니까 올플레이어가 되어야 살아남을 수 있는 직업인 것 같아요.
예전 직장은 정말 안정성 하나만큼은 최고였잖아요. 근데 지금은 이제 무한 경쟁, 하루하루 뭔가 도태되지 않도록 열심히 해야 되는 그런 이제 직업이신 건데 불안감이나 뭐 이런 건 없으세요?
불안감이 드는 순간들도 있어요. 수업이 종료가 되는 시점이 비슷하게 빠지면 회원님들이 뭐 셋, 넷, 다섯이 확 빠지면 그만큼 또 채워야 된다는 압박이 있으니까. 근데 그러니까 계속 발전할 수 있게 사라지는 것 같아요. 그걸 위해서 또 노력을 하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또 채워지고 이렇게 돌아가는 것 같아요.
오늘 아침 10시에 나오셨는데 퇴근은 언제 하시는 거예요?
네. 보통 9시 아니면 10시 출근해서 11시에 퇴근하고 중간에 이렇게 오후 시간대가 조금 살짝 비어서 그 시간대에 운동하고 공부 좀 하고 블로그 작업.
아, 개인 블로그 작업이요?
네, 제 블로그도 운영을 좀 하고 센터 블로그도 제가 지금 좀 맡아서 하고 있고 그 외에 이제 센터 업무들 청소도 하고 틈틈 뭐 빨래도 개고 이런 것들.
아, 예전에 일하실 때보다 확실히 더 바빠지신 느낌이 나겠어요.
하루가 꽉 찬 느낌이 <laughs> 확실히 나요. 초반에는 하루 종일 거의 서서 일을 하니까 발바닥이 진짜 아프더라고요. 근데 그것도 적응이 돼서 지금은 이 정도는 <laughs> 괜찮아요. <laughs>
하루에 보통 이렇게 몇 개 돌리세요?
한 6번 정도 돌리는 것 같은데. 6번, 7번. 오늘은 등을 들어가는 날이에요. 이 라인 살짝 잡아볼게요. 하나, 허리 꺾이지 않게 상체 살짝 쭉, 팔꿈치가 그대로 Y자로. 하나, 셋, 마지막 어깨 넘어오게 꾹. 오케이. 움직임이 점점 좋아지고 있어요. 바 잡은 상태에서 팔꿈치만 살짝 잡고 그대로 여기서 차려. 이 상태 그대로 이제 뒤로 밀면 안 돼. 무게중심을 up. 마지막. 그렇죠. 오케이. 아까보다 훨씬 훨씬 나아요.
이게 참 트레이너라는 직업이 굉장히 서비스직 같은 그런 면이 많은 것 같아요.
맞아요. 케어도 같이 해드리고 멘탈도 좀 같이 해드리고.
네. 그리고
근데 그래서 또 재밌어요. 50분마다 사람이 바뀌니까 <laughs> 그런 게 좀 재밌는 것 같아요.
아. <laughs> 수업 마치신 건가요?
네, 수업 오늘 수업 끝. 주말 잘 보내시고 다음 주에 봬요. <laughs>
이제 개인 운동 하시는 거예요?
네.
하나, 둘, 팔꿈치, 셋,
아, 야, 아, 하나, 둘, 오이, 셋, 다섯.
다섯, 자세. 오케이.
아, 보조하다 힘 다 빠졌어요.
<laughs> 지금은 이제 대표님이랑 두 분이서 개인 운동 하시는 거예요?
<laughs> 네, 웬만하면 제가 따라서 같이 하려고 하고 있어요. 상급자 운동 하는 것만 봐도 도움이 많이 돼서
수연님 정도 단계에서도 어쨌든 계속 보고 배워야 될 게 많은 거예요.
저는 아직 많이 배워야 되는 단계라고 생각하고, 나중에 시간이 지나도 계속 배우고 싶을 것 같아요.
다른 사람 가르칠 때랑 개인 운동 하실 때랑 어떤 때가 더 좀 재밌으세요?
아무래도 운동할 때는 저만 신경 쓰면 되니까 부담감이 좀 덜하게 운동해지는 것 같고, 회원님들하고 같이 수업할 때는 신경 쓸 게 많아서 둘 다 재미있어요. 근데 좀 다른 재미.
다른 재미. 네. 오케이. 수연님 이제 오늘 개인 운동은 마치신 거예요?
네, 이제 개인 운동 끝났어요.
그러면 이제 또 오후에 또 PT 수업 있고, 오늘 아침부터 이렇게 쭉 촬영하고 하시느라고 고생 많으셨는데 수연님 앞으로 목표가 있다면 뭐예요?
네. 네. 제 목표는 우선 트레이너 일을 전문적으로 하고 싶고, 그 이후에는 대학원에 조금 진학할 예정이에요.
대학원이요?
네.
어떤 쪽?
수사 쪽에 제가 흥미가 떨어진 게 아니어서 그래서 범죄심리학 과정을 밟아보고 싶어요. 나중에 프로파일링이나 범죄 통계도 공부를 조금 더 해서 전문적인 직업을 가져보는 걸 목표로, 아직 엄청 늦은 나이는 아니라고 생각하니까 할 수 있는 것들 이것저것 잘 해보고 싶어요.
끝으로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한마디 해주세요.
저처럼 뭔가 새로운 시작을 고민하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막상 나와보니까 할 수 있는 것도 많고 해보면 좋을 것도 많은 것 같아요. 한 번 사는 인생 조금 다양하게 도전하면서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